안녕하세요, 뷰티멘토 홍주입니다.
여성분들 매일 화장하는데 화장 지우기 정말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런 뷰티 귀차니스트들을 위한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클렌징 인생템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물만으로도 깔끔하게 지워지고 이중 세안이 필요 없는 클렌징 패드예요.
여러분, 아무리 깔끔하게 화장을 지운다고 해도
화장 잔여물이 많이 묻어나오시죠? 이 클렌징 패드는 이렇게 진한 화장도 한 번에 쓱! 차오루 클렌징 팩으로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소프트 타입과 와일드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소프트 타입은 머리카락보다 백 배 가는 초극세 섬유로 자극 없이 순하게 클렌징이 가능하고, 와일드 타입은 피지 각질까지 케어 가능해서 매끈한 피부결을 연출할 수 있어요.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피부 타입에 따라 골라 사용하시면 되겠죠?
물만으로도 진한 화장이 이렇게 다 지워지니까 진짜 대박이죠?
특히 제가 다양한 클렌징 제품을 써봤는데 지운다고 지워도 잘 안 닦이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별도의 세안이 필요 없을 정도로 한 번에 싹 닦여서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세척이 용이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자, 다음 소개드릴 제품은 코튼 플러스 클렌저 제품인데요. 클렌징 패드의 경우 반영구적으로 사용해서 가성비가 좋았던 반면 이 제품은 한 번 쓰고 버리면 돼서 편리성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또 전 세계 이십 개국으로 수출되고 있는 브랜드라 외국 언니들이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천연 목화솜에 클렌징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십 초면 메이크업 순삭! 잘 지워지지 않는 유성 매직도 코튼 클렌저 한 번으로 쓱! 매직도 이렇게 잘 지워지니까 화장은 더 잘 지워지겠죠?
특히 이 제품은 따로 이중 세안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클렌징되는 제 애정템이에요. 다양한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어서 원하는 클렌징 부위에 다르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법은 이 노란색 듀얼 패턴면에 살짝 물을 묻힌 후 피부결에 따라 쓱쓱 클렌징 해주고 그 뒤에 하얀 스탠다드 패턴면으로 피부결을 닦아주면 끝! 일회성이라서 쓰고 버리면 되니까 진짜 편해요. 홍주의 인생 클렌징템 잘 들으셨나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이젠 한 번에 쓱! 간편하게 클렌징 하세요. 안녕!